우와, 뭐 심은겨?
감자.
이야, 잘 됐네.
감자 이거 순 따줘야 된대, 이렇게.
아니, 별걸, 별걸 다 심었구먼.
이게 이렇게 보면 막 네 개, 다섯 개씩 이렇게 나오잖아. 그래?
아, 한 개만 놔두려?
어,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, 세 개씩을 이렇게 뽑아주면 감자가 그렇게 기가 막히가 많이 열린대.
응. 응. 야, 어디서 배웠어, 그건?
그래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크고 꽃이 피고 그러면 그 순을 이렇게 따주면 감자가 많이 알른대.
응. 어. 한생 농사 박사 됐구만.
어, 박사 됐어 이제. 이거 봐, 감자 알은 거 봐, 여기 하얗게.
자, 벌써, 해?
어, 이렇게.
이야, 참 신기하다. 자, 이게 작약 캘시기가 늦어가지고 지금 약초시장이 저렴한가 봐요. 그래서 이게 한 오 년 된 건데, 꽃이 이 꽃이 피려면 한 삼 년 이상 돼야 꽃이 이쁘게 펴요, 작약은. 그래서 지금 이게 한 오 년 됐는데 구근이 엄청 좋습니다. 그래서 예, 여러분들 작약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까요? 작약의 꽃말은 수줍음. 이게 수줍어서 이렇게 몽골이 지고 있나? 그건 아니겠죠. 수줍음을 피합니다. 뭐 작약이 좋은 것은 우리 몸에 위 건강에 최고 좋다고 하죠, 작약이요. 저는 이 작약을 우리 구독자분들 혹시 이거 아파트에서 많이 키우더라고 보니까. 그래서 에, 화분에다 해도 그냥 꽃이 아주 이쁘니까, 또 에, 시골에 정원 가지고 계신 분들 한 몇 주 이렇게 심어놓으면 아주 꽃이 오래 가요. 또 이 작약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저렴하게 해서 가을에 이 파종 시기는 구월하고 시월이거든요. 그래서 에, 지금 <clears throat> 옮기는 것보다 구월, 시월에 꽃이 지고 다 진 다음에 구월, 시월에 에, 파종하면 하면 됩니다. 제가 나중에 에, 별도로 공지하겠습니다만, 작약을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음, 제가 저렴하게 해서 할 수 없어요. 이제 이 많은 거 뭐 포크레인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작약값이 저렴해 가지고 인건비도 안 나올 것 같아서 예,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개별 판매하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요. 야, 낚시 한번 해요, 형님.
이거 고기가 있는 게
엄청 많어.
고기가 펄펄 뛰어.
예.
참, 뽕나무 가지고 이 순 가지고 우리 빛날이 벌보다 벌쓰였으니까 지금 누워 있는데 뽕나무 밥을 한번 해줘 보려고요. 제가 역광이 요즘에 메뉴 개발하는 거 힘드네요. 이 뽕나무가 여러분들 몸에 좋은 건 다 아실 거예요, 그죠? 지금 이것도 지금 먹어야지 좀 더 있으면 새서 못 먹으니까. 이 뽕나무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 해가지고 잎, 열매, 뿌리, 뭐 이 가지, 이게 하여튼, 하여튼 사람한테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래요. 그래서 또 이게 에, 간질환, 신장병, 변비, 하여튼 내가 아는 저기는 또 여러분들 기울림증이라고 있잖아요. 거기에 또 그렇게 좋대요. 그래서 이거 가지고 한번 에, 뽕나무 잎밥을 한번 해 먹어봐요. 뽕나무. 자, 이게 뽕나무인데요. 뽕나무 순이 아직 어려요, 어려. 아주 이런 거 따서 이런 거, 이런 거로. 뽕 따라가세, 뽕 따라가세. 아이고, 여기서 임실 오면 <clears throat> 임실에 있으면 오면이 아니라 그냥 때 되면 이렇게 그냥 주변에 있는 거, 나중에 뭐 상추도 빛날이 많이 심어놨던 것만 상추 뜯어가지고 고추장하고 상추만 밥하고 있으면 그냥 상추, 상추 쌈 해가지고 막걸리 한 잔 탁 하고 하면 좋지 뭐. 그나저나 또 공주 형님이 모내기 철 들어왔다고 모내기 좀 도와달라고 연락 왔던구만. 하루에 일당 준다고. 모내기 하는 게 편해요. 왜냐면 일이라는 게 그래. 딱 보고 좀 이 모내기 하면 한눈 다 심으면 어이구 뭔 성, 뭐, 뭐야, 그 성취감이 있잖아요. 한 뱀이, 한 뱀이라고 하던구만. 한 뱀이 심고, 아, 다른 데로 옮겨갈 때 그때의 성취감. 쌀하고 하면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뭐. 이거 가지고 해서 뽕나무, 뽕나무 잎, 에, 뽕나무 순 비빔밥 한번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임실의 저희 주방입니다. 어, 됐어. 밥도 잘해요, 저. 자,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아까 딴 뽕나무.
요즘에 송화가루 때문에 뭐 불, 찌꺼물은 안 나오는데 송화가루 때문에 그 뿐이. 자, 좋습니다. 간단해요 아주. 쌀 이렇지, 쌀. 여기다가 뽕나무를 넣습니다. 위를 싹. 야, 물 좀 잡고 조금 더. 됐어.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뽕나무 순 쌀 씻은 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렸어요. 짜자잔 짜자잔. 기가 막히다. 이거 뭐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네. 아이고, 김 때문에 일단 들고 나가서 음, 냄새 기가 막히다. 자, 보세요. 뽕나무 순 밥. 으, 냄새가 아주 뽕나무 냄새가. 밥 잘 됐다. 이게 또 맛있다고 밥 부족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제가 싹싹 에, 임실대 비벼아까 나온 진영국. 야, 이거 똑같아 또.
물 좀 쳐.
어, 들기름.
한걸 계란 후라이.
아따, 우리 처제가 후라이까지 또.
응.
자, 들기름.
조금만 넣어, 아깐 게.
아이, 또 심으면 되잖아 형님이. 야, 들기름 향 돌아가지. 자, 계란도 여기다 이거 다 넣어 몽창?
넣, 넣어버려.
에이, 넣어버려. 고추장 다 넣어?
반절만 넣어, 반절.
아니, 고추장 많이 넣으면 또 짜면은.
아니야, 다 넣어야 돼. 밥이 많어.
너무 많이.
야, 이거 뭐 맛이 없을 수가 없. 뽕나무 순이 엄청 들어간 거거든. 야, 앞으로 이렇게 밥 해 먹어야겠다. 저기 먹어봐.
응, 먹어볼게. 어, 언니는 언제 올라온가?
뽕나무 순밥.
이제 알아서 이제 떠서 드시게.
응.
아니, 점심 먹고.
응, 언니?
뽕나무 순밥. 자, 형.
응,
형님 많이 드려야 돼. 한 번 더. 한 번, 아, 한 번 좀 정 없어.
응?
거시기 넣어서 그렇지, 기름 넣어서 고소고 맛있구만.
뽕잎 들어가서 그렇다고요. 뽕잎.
뽕잎을 그거 조금 넣어갖고 뭐
환장하겠어. 이렇게 맛있는 걸 해줘도.
많이 넣어야지, 뽕잎을 넣으려면.
엄청 넣었어.
많이 넣어야지, 진짜. 이게 뭐야.
엄청 넣었어도 태가 안 나네.
그러니까 태가 안 나.
응, 소리 안 나.
그지? 당연하지.
상추처럼 넣어야지.
완전.
많이 넣어야지.
응.
아, 맛있는 걸 했는데도 이렇게 뭐, 뽕잎을 덜 넣었느니, 많이 넣었느니. 에휴, 참.
편집 다 들어간 게.
아유.
한 번 더 먹어.
응. 야, 맛있다.
응, 응,
이게 뽕나무, 아까 찍은 거
아니, 요거, 요, 요거도 그거 같이 먹으니까 완전히 궁합이 맞는 거야.
응.
궁합이 맞지?
예.
야, 뽕나무 순밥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.
다음에 찔레순밥 해줄까, 형님?
나는 안 먹어봐서.
내가 시집게 들어가서.
아니, 내가 닦아놓게 가져가.
밥도 잘했지, 형님.
음.
여기 오면 이제 형님한테 많이 배워야지. 네? 반찬하는 거.
반찬?
음.
야, 벌써 조금 내려버렸네.
아니, 안 더워, 동생.
안 좋아요.
반장 오빠. <laughs>
내 나이 먹어보라고 해요, 성구야.
겨울옷을 두 번 입었어. <laughs>
어, 한국은 아침으로 일찍 나가고 언제까지 그려.
음. 나도 오늘 새벽에 일어나시오.
한국에 너 일찍 나지?
나는 보면서 말하고 들어가는 게.
믿지 했나? 믿지 했나?
일찍 나.
이 맛에.
에이요. 어휴. 여기 확 퍼져 있으니까 산부인도 훨씬 좋아, 형님이.